자동차도 가전제품처럼 온라인으로 구매할 수 없을까? 자동차도 가전제품처럼 내가 원하는 장소로 배송이 될까? 고가의 차량을 온라인으로 안전하게 구매할 수 있을까? 쉐보레 온라인샵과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자동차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쉐보레 온라인샵에 대해 알아볼까요? 쉐보레 온라인샵에서는 내가 원하는 차량의 견적 내기부터 결제, 탁송까지 온라인으로 한 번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먼저 견적 내기에 대해 알아볼까요? 직접 전시장을 방문하지 않아도 차량을 비교할 수 있어 내가 원하는 모델을 손쉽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포인트와 할인, 구매 혜택을 자유롭게 적용해 볼 수 있어 나에게 꼭 맞는 구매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결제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결제 시 현금과 카드 비율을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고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결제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마지막으로 고객 맞춤형 탁송 서비스가 제공됩니다. 내가 원하는 장소라면 전국 어디에서나 구매한 차량을 손쉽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. 복잡하고 어렵게만 느껴졌던 내 차 마련하기. 쉐보레 온라인샵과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. 첫 번째, 견적 비교를 위한 수고를 덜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두 번째, 쉐보레 공식 온라인샵에서 안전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궁금한 내용은 일대일 문의로 편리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편리하고 안전한 쉐보레 온라인샵을 지금 바로 이용해보세요.